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가보자. 6월 27일 뻥장군TV 더롱다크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생존 모드 블록이 127호기 오똑해 오해영 93%의 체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디냐? 아, 동굴. 동굴에 딱 들어와서 지금 아이템 뭐 뺀 건 없고, 여기가 어디 동굴이냐? 아, 여기가 거기군. 여기가 거기에요. 알죠? 무슨 말인지 알죠? 행복한 계곡 입장 동굴 물 마시고, 잠자기는 좀 이른 시간이고 왔으니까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 아니야, 입장하고 끝냈나? 앞으로 가야 되나? 행계죠? 방송 타워까지 갈 수 있을까? 화살 10발. 자, 행복한 계곡에 도착한 오해영. 전방에 사슴이 있지만 지금 뭐 사슴 잡을 땐 아니고 몸이 피로하니까 일단 이동을 하고, 자, 요래 올라가서 저 사슴 보내줘. 에이. 자, 차분하게 행계 입장한 우리 오해영 양. 자, 이곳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 아프리카 저거 더럽게 리셋되네 진짜 게시판. 이거 뭐가 문제지? 왜 밤만 되면, 낮에는 괜찮아요. 낮방할 때는 안 터지는데 밤만 되면 터지는데 내 쪽 문제인가? 여태까지 잘 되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해답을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일단 부지런히 올라가겠습니다. 옵션 아프리카 쪽, 아프리카 어떤 옵션을 손봐야 될까 저게? 자, 숨을 껄떡껄떡 하면서, 자, 행계에 진입한 오해영. 이곳에서 어떤 일이, 여기서 곰 한 마리 잡아서 도축을 해서, 이게 요리책이냐? 들짐승은 필요가 없고, 늑대 두 마리, 세 마리야? 소리가 좀 현란한데? 일단 뭐 화살 많으니까 보이면 잡으면 끝인데, 아까 여기 아래 있던 사슴 어디 갔지? 자, 한 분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어어, 저 동굴은 저게 곰동굴이든가? 아무것도 없는 동굴이지 아마 이게?
Right, I can't feel my feet.
있는 동굴이야? 여태까지 매번 이거 그냥 지나쳤는데. 석탄 같은 것도 키우냐? 석탄은 없는 것 같네. 가자. 여기 곰이 한 마리 이제 배회를 하고 있죠? 이 근처에. 이게 곰굴은 아닌 것 같고. 자, 뚜벅뚜벅. 아, 벌써 피로도. 아, 이게 딱 저쪽인데 저기 있네. 아, 이게 딱 길막하고 있네, 저것들. 멋지게 잡아, 저걸 일단. 자, 피로도가 저 채워놨고, 깃털이 없어, 왜?
I'm so
시신이 두 개나 있는데. 자, 일단 잡아야지, 이거. 가만있어 봐. 이게 지난주. 아, 아이피하고 뭐 네트워크 쪽인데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자, 일단 방송 타워로 가야겠죠? 늑대가 아까 저 앞에 한 마리 깔짝깔짝 했는데 잠적했는데? 일단 피로도도 떵이 됐고 차분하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 딴다란다란 딴다라단 딴다. 오시트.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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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리 와. 아, 깜짝 놀랬잖아. 애나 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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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 자, 화살 뺏기지 말고. 어우, 아프겠다. 돌 깨지는 소리 났네. 야, 이거 뭐 아트다. 이거보다 더 정확하게 쏠 수가 없다. 완벽해.
Oh, just lay down now.
이 내장 뜯어갈까?
Sleep right.
16도? 내장이 여기 이 동네, 아이, 아니야. 하루라도 빨리 말리는 게 내장이 급하지 않잖아, 생각해보니까. 에, 활 내구도 몇이야? 84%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아래 내려가서 농장에다가 만들어 놓으면 되죠.
동네 조용하네. 늑대도 없고 전반적으로 현재는 양호한 상태. 토박토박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또 스, 스, 좌우, 좌타우타 다 쳐다보고 단단단단다란단단단다라다다 단다라다따따라 단단다단 삐삐삐 삐삐삐. 자, 좀만 더 가면 다 왔다. 여기 총 나올 것 같은데.
It's dusk, so night can't be far behind.
예. 총알, 여기 총알이 대략 한, 여기서 한 열대 발 모이긴 하는데, 최소 10발이에요. 여기 총알 엄청, 엄청 많이 나오죠. 한 열 서너 발 나올 거 아마. 모든 맵 다 털어서 여기가 총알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방송탑이. 나 지금 너무 정갈하게 곰길로 가나? 곰을 딱 마주하면 어떻게 하지? 자, 해는 충분히 다 떨어졌고, 뭐 근처에 뭐가 있는 것 같진 않고 지금 달리기도 못하는데 곰탱이 나올까봐 살벌하네. 자, 또 뭐 꾸억 하면서 달려오진 않겠죠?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가자. 이놈의 아프리카 진짜. 냅둬 냅둬. 자, 시청하시는 유튜브와 트위치는 별 무리가 없을 거니까 차분하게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자, 혜영이가 드디어 행계 들어와서 첫 번째 파밍 지역 방송탑에 차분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뭐 시비 거는 애들은 없네. 늑대 한 마리가 나왔지만 정갈하게 헤드샷으로 골로 보냈고, 로집은 없어도, 로집 몇 개 있는데 없어도 돼. 자, 로집은 아직 필요가 없고, 자, 이 집에서 상당히 많은 것들이 파밍이 돼서 몸이 좀 무거워질 텐데, 장작 하나가 일단 딱 선빵을 때리고 화살을 치우고, 양작 들고 슛. 일단 피로도가 똥망이니까 자고, 아침에 뒤지면 되죠. 지금 뭐 랜턴 딱 들고. 아, 근데 방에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방이 아주 대박, 이쪽이 대박인데요. 망치 또 주네. 아, 나 이거
Perfect.
망치 들고 왔는데, 아, 나올 줄 알았으면 안 갖고 왔지. 이 방은 일단 기본적으로 좀 뒤져주고. 너 털실 양말 나왔다. 자, 털실 양말 인정. 자, 이렇게 되면 털실 양말을 찾으면서 하나는, 나 털실 두 개네? 아, 몰랐지. 이미 양말은 졸업했었네? 꼬매는 놔야죠. 지금 이 정도면 일단 자자. 10시간 자고. 모든 건 아침에 얘기하자꾸나. 널뛰간. 체력은 만피가 되겠죠? 자, 만피가 되고, 해가 좀 티미아가 떠 있는데, 자, 화살 하나 만들 수 있나? 일단 이거 작살내고, 깃털이 있나? 잘 보인다. 자, 일단, 아, 작업 여기가 없구나. 일단 뭐 시간 좀 보내고. 자, 사슴고기를 먹기에 앞서, 망치 안 갖고 왔었냐 이게? 아, 망치는 두고 왔구나. 뭐 저건 뭐 별 의미는 없고, 일단 밥을, 아, 3%네. 아, 저 요리 숙련 5레벨 되기 전엔 저 3%짜리는 인간적으로 아무리 복숭아 통조림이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저걸 함부로 먹을 수는 없습니다. 아, 이 48%도 좀 찝찝한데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더 상하기 전에 먹자. 자, 물 마시고. 다행히도 몸에 무리는 안 오는구만. 오케이. 자, 파밍을 시작할까요? 일단 이쪽에서 총알부터 주워대기 시작하자.
원래 바지나 신발이 하나 좋은 게 나오는데 지금 바지도 안 나왔고 옷이 안 나와. 외투가 여기서 원래 딱 나와줘야 되는데 좀 빌빌한데. 자, 바로 오른쪽에 부서진 서랍장 안에 총알이 거의 대부분 여기 있어요. 5발. 여기에 자, 구석구석. 바람이 좀 센 것 같은데 밖에. 쭉. 오늘은 여기가 타겟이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11발 주웠고, 총이 없네. 총이 여기서 원래 나올 줄 알았는데 빠진 거 없이 다 주운 건가? 다 뒤졌죠? 자, 메인으로 42km 부셔. 바람이 너무 세. 밖에. 아이씨, 바람이 멈추지 않아. 일단 물 먹고 내려가서 농장에서 물을 좀 만들어야겠는데. 절벽 타고 내려갈까? 이거를 32도는 좀 추운데. 가자. 올면 뭐하냐. 좀 춥지만 자작나무 있는 쪽으로 돌아서 가겠습니다. 여기도 재료들을 준비는 해놔야지. 자, 조금씩 뛸까? 야, 피로도가 왜 이 모양이지? 10시간 잤는데? 정상인 건가 이게? 나무의자 하나 부셨는데? 자, 체온 막 떨어져 가고. 자, 곰탱이만 좀 별다른 소리는 안 들립니다. 지금 저도 헤드셋 볼륨을 키워놨는데 다른 건 없고. 자, 혜영이 이곳에서 별 무리 없이 잘할 수 있을 끼야. <clears throat> 가자. 이 꼭대기가 원래 제 위치 한 군데, 그러나 없음. 네, 이쯤 올라오면 보여야 되는데 이 나무 뒤쯤에 딱 하나 박혀 있는데 없답니다. 없으면 딴 데 가야지. 온도가 좀 괜찮아졌네. 18도? 36도에도 온도가 상당히 가라앉기 시작했음. 어서 오십시오. 로스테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시렵니까? 자, 뭐 이쪽은 아무것도 없죠? 들어가면서 토끼나 잡아가지고 집으로 들어가야겠는데? 자, 몸무게 지금 42kg, 43점 몇몇. 자, 빨리 먹을 거를 조달을 해야 됩니다. 사슴 부득이지가 있어서 조금 버티긴 하는데 그래도 있어야지. 자, 또박또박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라. 어떻게 살리지 아프리카를. 아프리카 쪽을 방송을 종료해도 이 게시판이 계속 리셋이 되는 게 무슨 문제일까? 자, 5자작이냐 4자작이냐 저게 지금. 일단 3자작은 확실히 보이고, 자, 이쪽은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이것도 거의 한 60% 정도 이 위치가 젠이 되니까 여러분도 잘 오자자 잉호아. 일단 뭐 자작나무가 부족하지 않겠네. 곰을 한 두 마리만 잡으면 요리가 5레벨이 되는데, 가자. 너 돌이 있냐? 돌 없구나. 저 토끼를 잡아야 되나 저거? 여기서부터 들고 가면 좀 무거운데 냄새도 많이 나고. 자, 오해영, 요즘 토끼 사냥이 좀, 아이 밥. 아, 한번 쏴봤어? 아, 내구도만. 아, 오해영. 아유, 이 기집애 정말. 옛날에 안 그랬잖아. 아, 멀리 있는 것도 착착 맞히더만. 왜 그래? 요즘 좀, 아, 이거 톤하는 거 보소. 아, 야, 이건 맞췄어야지. 아니야, 토끼가 맞았어야지. 양심 뒤지게 없네. 화살 부러졌잖아. 아, 무려 3발이나 쏴서 화살 부러지고 활 4구도 날아가고.
I really not this much gear.
돌로 잡는 게 역시 좋은 건가? 아, 자, 일단 원토끼. 자, 이쪽에서부터 곰탱이가 있을 수 있죠. 영하 17도, 날씨는 제법 쌀쌀하고요. 자, 편안하게 앉아서. 마이크가 너무 멀어지나? 으쌰. 카메라가 너무 깜짝이야. 형 놀랬다 이 자식아. 자, 너를 위해 준비했어. 산토끼야. 얼굴에 꽂히는 거 봐라.
It's getting too heavy to carry.
콧잔등에. 거의 압도적인 사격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오해영. 오늘 좀 필이 좀 꽂히나? 잠시만요. 카메라 조금 줌을 좀, 얼굴이 너무 됐다. 너무나 편안하게 뒤에 딱 기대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집에 가자마자 일단 부들개지로 허기를 대충 챙기다가 내장을 일단 기본적으로 두 개를 확보해 놔야 돼서 토끼를 일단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46kg인데 토끼 하나 잡으면 거의 2kg 정도 추가되는데 이거 냄새 맡고 곰이 안 왔으면 좋겠다만. 늑대들도 잡아가지고 저거 싹 도축을 해줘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돌멩이가 없어. 자, 일단 별일은 없는 것 같네요. 동네 토끼도 없네. 여기가 토끼들 판인데 오른쪽에 저기 있다. 자, 한 마리 잡았어. 아니, 한 마리 봤어. 자, 뛰어. 아, 못 뛰네. 두 마리인데? 삼토끼는 좀 냄새 3스택인데 일단 정갈하게 잡자. 깔끔하게. 실패하지 말고. 아이씨. 야, 토끼가 건방지게 화살 툭 치고 가는데? 너 뒤진다잉. 옆으로 가는 건 숨어도 마치기가. 아, 감각 좋아. 토깽이 인식 범위가 쩔은다? 너 왜 이렇게 좋아졌냐? 아, 이거 활 내구도 오늘 유난히 맞히기가 힘든데? 아, 택도 없는데? 어디다 쏘는 거야? 아, 이씨. 아, 돌로 정면에서 잡자. 정면도 안 보여주네. 정면이네. 자, 우리 정갈하게, 정갈하게.
퓨, 퓨. 이스택. 야, 자네도 나 좀 잠깐 보지. 늑대는 들판에 없는데 여기 있던 토끼 어디 갔냐? 저거냐? 저기 아주 그냥 부시에 숨어갖고. 이거 아직 괜찮아. 방향 줘. 야! 아, 이 측면 사격 잘 못하겠는데 오늘? 잘 되네. 자, 세 마리 삼토끼 들어가. 자, 냄새 3stack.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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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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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얼른 가자, 농장으로. 이제 곰탱이도 올만한데? 가서 물 끓이면서, 예, 토끼 이거 세 마리 도축해서 고기 일단 이걸로 연명을 좀 해야겠네. 농장 주변에 지금 사슴은 안 보이고 늑대들도 보이진 않습니다. 저 왼쪽에 저거 사슴뿔인가 언덕 너머에? 저건 잘 모르겠다. 조용한데 동네? 아무도 없는데? 빠른 늑대산이 이미 늦은 늑대산이에요. 지금 가도 올 패스예요. 쫌쫌하게 딱짝 밟고 가야지. 여기도 사슴 한 마리 잡아놓고, 먹을 거 비축을 해놓고 그리고 갈 거임. 급할 게 없음 늑대산. 야, 체력 많이 빠진다. 자, 터벌터벌 걸어서 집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농장에 거의 도착을 해가고 있어. 따다다다다다. 샥샥.
Can you eat trees?
안녕 얘들아. 인차 털러 왔어? 자, 여기 뭐 오진 않겠지? 꽝 꽝.
이것도 슈퍼꽝.
This stuff will come in handy.
장갑은 필요 없는데. 장갑 같은 것도 이건 뒷날을 이용해서, 뒷날을 대비해서 양말 주운 거하고 장갑은 좀 바싹 꼬매 놓겠습니다. 일단 망치가 지금 있는데 망치는 여기서 완전히 필요 없는 템이라 일단 집구석에 대충 어디다가 짱 박아놓고 다 왔다. 일단 미끼 두 개 있던 거 내려놓고 추워 들어가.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오해영이 무사하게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 물을 바로 끓이게 해요. 바로 끓일게요. 자, 냄비도 하나 더 있고, 그냥 여기 육구화덕이니까 싹, 싹, 싹. 그 다음에 이런 거 다 이제 내구도가 다 바닥일 것 같은데 땔감은 좀 충분하지. 석탄도 4개 있고 이건 충분하지. 자, 일단 쇠를 피우고 불을 피우시오. 애영아, 불 질러. 집에다 지르는 거 아니야. 불. 파이어. 아, 물을 안 갖고 왔구나. 이런 이런. 자, 오해영이 신비한 옷에서 오랫동안 버티다가 드디어 행복한 계곡에 왔습니다. 이곳 날씨가 좀 개판이죠. 여기 행계. 여기는 날씨가 정말 안 좋아. 나무까지 없네. 둘. 일단 물을 좀 많이 만들어야 되니까. 자, 깡통도 총출동해. 일단 한 자리 비는데. 물, 물. 육구화덕은 예, 확실히 써야 되니까. 허기지는데. 깡통 하나 먹어도 되겠네. 하나 먹고 배도 채우고 이 깡통도 쓰고. 자, 풀 높이. 자, 고기를 산에부터 도축하지. 자, 1.2kg 내장 22분 쓱 해서 틱, 틱 5분. 자, 이건 회수하고 어떤 게 이게 몇 분짜리냐? 6분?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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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 회수하고, 딱 얹고, 빠르게. 다음 선생님, 1.5. 고기 실한데. 토끼가 제법 품질이 있는데. 3분. 물 회수하고, 다시 물 또 하나 얹이고, 그 다음에 이게 큰 건가? 15분, 20분. 자, 다음 고기, 아, 얘가 새끼군. 엄마, 아빠, 아들인가? 자, 요거 썰고, 네, 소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휙 내려놓고, 2시간. 야, 빨리 해봐봐. 15분.
Oh, I could eat a horse.
자, 대대적으로 물을 얹어주시고, 뜨거운 밤입니다. 저희 집은 지금 좀 덥네. 네, 문 닫고 방송하고 있는데 조금 더워요. 선풍기 틀어놓고 있는데도 더워. 마지막 고기 얹고 25분. 자, 이제 가족들만 쫙, 아, 뜯은 거 말려야지. 쓱. 깡통. 물, 물.